톱데일리 구독자 여러분, 이번에 피어나로 앨범 활동을 하게 된 송지은입니다. 꽃이 피어난다는 가사가 있는데 굳이 봄이 아닌 가을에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주변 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셨던 것 같은데, 피어난다는 것 자체가 꽃이 피어나는 것을 형상화한, 그러니까 사람이 피어난다는 그 이야기를 좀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사실 계절에는 상관없이 들어보시면 사실 사랑에 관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사람의 삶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응원의 메시지를 담고 싶었어요. 우리가 모두 꿈꾸는 삶이 있잖아요. 근데 너의 그 꿈꾸는 삶을 언젠간 피어날 너의 삶을 내가 여기서 응원하고 있고, 지금 그 꿈을 꿔왔던 그게 미래가 될지라도 지금 현재의 마음을 우리 잊지 말고 열심히 걸어 나아가 보자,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좀 제가 앨범을 한번 내고 나면 조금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송지은의 솔로 앨범을 만날 수 있었던 그런 약간 아쉬운 마음이 개인적으로 좀 있었거든요. 앨범 활동 외에는 별로 다른 것들을 하지 않는 가수다 보니까 팬분들을 위해서 조금 재밌어 할 만한 이벤트를 해보면 좋겠다. 그냥 1년 내내 팬분들과 소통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1년 내내 앨범으로 활동을 하기에는 준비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지다 보니까 앨범 2개에 또 다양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것들로 두 계절을 채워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4계절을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가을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여름은 무덥고 <laughs> 겨울은 굉장히 춥잖아요. 근데 가을은 따스함도 느낄 수 있고 좀 시원한 그런 바람도 느낄 수 있어서 저의 약간 리듬이 안정적인 때 같아요. 제가 자켓으로 촬영했던 그런 결과물이나 저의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가 담긴 그런 사진들을 전시하는 사진전을 열었는데요. 팬분들이 어떤 것들을 좋아해 주실까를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내가 팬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사진전을 열게 됐고, 평소에는 제가 사진을 찍히는 입장이지만 제가 찍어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 사진 하나하나에 담긴 그날의 기억들이 굉장히 짙게 남는 거를 경험을 하다 보니까 더 사진이라는 걸 좋아하게 됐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한 11년간 이런 연예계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제가 잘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이 굉장히 명확하게 스스로 구분을 할 수 있게 된 것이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은 도전을 해봤고 앨범도 해봤고 예능도 나가봤고 연기도 해봤지만 그중에서 저랑 결이 제일 다른 게 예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른 장르보다는 조금 선택을 덜 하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근데 요즘에는 리얼리티 예능이 너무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캠핑을 가면서도 예능을 촬영할 수 있고 한 번쯤은 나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수를 하면서 배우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주고 싶은 메시지가 희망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삶의 희망을 느끼고 뭔가 위로도 얻고 공감도 얻는 그런, 나를 보고 그런 감정들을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는데, 시대가 정말 요즘 급변하고 있는 시대잖아요. 사실 매체가 예전에는 TV로만 배우 가수들을 만날 수 있었다면 지금은 너무 플랫폼들이 다양해졌고, 이 변화하는 플랫폼을 뒤처지지 않고 따라가기 위해서 시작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담긴 저의 목적은 제가 활동하고 있는 방향성이랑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그래서 그런 유튜브를 하면서 나의 삶을 공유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조금 공유를 같이 하면서, 아, 송지은도 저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구나, 재미와 기쁨과 희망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저도 과거에는 한 살 한 살 나이 먹어가는 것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컸던 사람이고, 그 두려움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닌 타인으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너 이제 끝이다. 너 지금 결과물 보여주지 않으면 끝났다. 여자로서는 끝이다. 이런 식의 부정적인 말들을 너무 많이 듣고 자라다 보니까 좀 제 자신이 한계점이 많은 사람으로 성장을 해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대중 가수로 존재하는 이유 자체가 사람들한테 어떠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그로 하여금 좀 희망이나 이런 것들을 좀 느꼈으면 좋겠는 바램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응원해주는 사람이 필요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하기는 조금 두려운데 남이 하는 걸 보고 쟤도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갖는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역할을 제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 예쁜 나이 25살이라는 노래가 나왔을 당시에 제가 약간 두려움이 최절정인 상태였는데 그거를 약간 깨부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한번 깨부수고 나니까 나이 먹는 게 되게 즐겁더라고요. 약간 기대도 되고 내가 30이 됐다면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 이런 것도 기대하면서 나가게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런 약간 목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희망을 주는 가수이고 싶어요. 사실 음악이라는 매개체 자체가 들었을 때 위로를 얻고 정말 너무 기쁜 날 들었을 때는 나를 응원해주는 듯한 힘을 또 받고 약간 감정을 만져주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행복하다라고 느낄 때가 많아요.
나의 노래로 어떤 사람의 감정이 변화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는 가수라고 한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네, 신곡 피어나를 준비하면서 겨울 시즌에 인사드릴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정말 자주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계속 계속 좋은 방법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더 많이 연구하고 <laughs> 생각해서 많은 분들께 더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가수 송지은이 되겠습니다. 오늘 너무 만나뵈서 반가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